대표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십니까.
아, 여기 고촌의 썬팅집인데 상호 좀 알려주세요.
네, 여기 아메리칸 게러지 김포점으로 이제 구 옛날에 이제 스펙트럼 틴팅이라고 해서 지금 제가 하고 있습니다.
네. 네. 아, 대표님 근데 이번에 썬팅 좋은 거 나왔다고 해요.
네, 레이노에서 지금 F 시리즈, 팬텀 시리즈라고 해서 F95라고 새로 나온 제품들이 있습니다.
예. 음. 음.
제품이 뭐 그 전에 이제 S9이나 그쪽에서 문제 있었던 뭐 그런 문제들 해결해서 나온 제품이기 때문에 시인성도 괜찮고 문제점도 해결됐기 때문에 뭐 필름은 좋아졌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네. 음. 음. 아, 그 업그레이드 된 제품이네요.
네, 그렇죠.
아, 그 추천한 이유가 그게 좋으니까.
네, 좋으니까. <laughs> 열차단도 기본적으로 잘 되고 그다음에 시인성도 좀 많이 좋아졌습니다.
<laughs> 예. 네. 아, 테슬라 차들이 좀 종종 오나요?
많이 들어오시는 편이죠. 지금 뭐 저희들은 활동하고 있는 범위가 테슬라 쪽 전문 업체로 지금 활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네, 그래서 지금 테슬라 쪽 동호회 쪽이나 회원분들이 자주 찾아주시는 편이지.
네. 아, 그래요? 네. 아, 요번에 테슬라 1000대 모인 거 아시죠?
네, 알고 있습니다.
참여했습니다.
아, 그러세요? <laughs>
<laughs> 어우, 너무 재밌었어요.
아,
<laughs> 아, 참. <clears throat> 그런 이벤트가 진짜 전국적으로 하면 재밌을 것 같아요.
예. 좋죠. 전국적으로 모임도 하고 단체 뭐 이런 얘기들도 나누고 정보도 교류하면은 상당히 좋은 모임이 되죠.
네. 그렇죠. 맞아요. 네. 한테타님이 보통 사람이 아닌 것 같아요.
아, <laughs> 감사합니다.
그죠?
그렇죠. 예.
<laughs> 야, 그럼 대표님 이거 다 그 썬팅 경력이 좀 오래 되셨다고 들었어요.
네. 지금 벌써 올해 접어드는 게 벌써 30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.
30년. 야, 그럼 이제 눈 감고 필름만 만져도 아시겠네요?
아, 지금 뭐 그래도 아직까지도 배우는 입장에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
네. 아, 근데 그러면 확실히 연역이 되시니까 이 섬세하게 하지 않으면 안 되잖아요, 썬팅은.
네. 네. 그렇죠. 일단은 썬팅은 섬세함이 빠지면은 꼼꼼함과 섬세함이 빠지면 일단 썬팅은 안 하는 게 맞죠.
네. 그죠?
네. 일단은 자질이 없다고도 봐야 되고 그리고 그럼요.
급하게 하면 안 되잖아요.
천천히.
아, 대표님 성격이 되게 차분한 것 같아요.
<laughs>
<laughs> 아, 그럼 하여튼 제가 썬팅 하기 위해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.
네. 네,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예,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.
네.
안녕히 계세요.
네.
네. 아, 깨끗하네요, 진짜.